어떡해? 지금도 느끼한데 살짝? 이거 이런 거 있는데? <laughs> 아, 너무 어렵다. 잠깐. 잠깐. 아, 노래 틀어주시겠어요? 이걸 어떻게 하지? 너무 어려운데? 내 맘이 다 보이지 않게 너 모르게 작업을 해. 속이 떠네 속이기 쉽지. 좋아하잖아 또 당해보지. <laughs> 부딪히기 힘든 유혹해. 남의 덕이 그게 보이네 어떡해. 나 모를 거야. 운명 같은 건 없어. 사랑을 너 여긴 안 돼. 느끼한 게 안 돼. 사랑에 빠질 때 우연인 척 연기할래. I'm gonna make you mine. 안 돼. 이거 너무 어려워. 너무 어려워. 일단 이거 너무 어렵습니다. 자, 이거.